네, 1-4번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4번의 규칙을 보니까 넘버 값에 따라서 여기 다섯 번 출력되는 건 동일해 보입니다. 네, 근데 여기 규칙을 보시면은 여러분들 규칙을 찾으실 수 있겠나요? 바로 여기 첫 번째 1은 네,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4 어떤 규칙인지 아시겠나요? 바로 2와 2가 곱한 결과가 4고요. 여기 9는 3과 3이 곱한 결과 3, 3, 9죠. 예, 여기는 4, 4, 4, 16. 그리고 여긴 5, 5, 5, 25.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어떤 규칙이냐면 바로 1, 2, 3, 4. 네, 각각 그 위치에 따라서 그 수를 곱한 거죠. 여긴 1 곱하기 1, 여긴 2 곱하기 2, 여기는 3 곱하기 3, 여기는 4 곱하기 4, 여기는 5 곱하기 5. 이런 식으로 해서 일씩 증가하는 숫자를 만들어내고 그 숫자를 두 개를 곱해서 이 결과를 만들어내는 요 규칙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숫자만 보고 이 규칙을 찾으셨다면 대단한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네, 규칙을 찾았으니까 저희가 이걸 프로그램화 할 수 있겠죠. 네, 한번 도전해 볼게요. 네, 메인 함수를 지우고 한번 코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여기 넘버를 변수로 만들어야 되겠죠. 네, 이렇게 int n으로 만들고 n은 5의 값을 이렇게 한번 대입해 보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네, 반복이 되거든요. 반복하면은 여러분들 for문을 이렇게 구현하셔야겠죠. 네, system out.print 이렇게 예, 하시면은 저희가 이 n번만큼 반복되는 구간을 만들기 위해서 여기 5의 숫자를 n으로 바꿔줍니다. 네, 이렇게 보이시죠? i 값으로 출력되는데 맨 처음에 저희가 해야 될 거는 여기가 1, 2, 3, 4, 5 먼저 이 숫자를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지 그 숫자를 찾은 다음에 서로 곱을 하거든요. 그래서 맨 처음 규칙은 바로 k라는 변수로 만들 거고요. k의 시작은 1입니다. 여기 보시면 k 이렇게 출력을 해서 한번 일씩 증가하는 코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1로 5번 됐죠. 1씩 증가하는 코드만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K는 K 플러스 1이 되겠습니다. 네, 1, 2, 3, 4. 네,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 각각의 숫자들을 찾았는데요. 이번엔 이 K값만 가지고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죠? 어떻게 해야죠? 아까 K값을 서로 곱한다. 그죠? 여긴 1 곱하기 1, 2 곱하기 2, 3 곱하기 3 이런 식으로 K값을 서로 곱해야 되니까요. 이 K 말고 어떤 새로운 게 필요하죠. 바로 새로운 변수가 필요합니다. Int g라는 변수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네, g라는 변수는 네, 처음에 1이겠죠. 네. 자, 다음에 어떻게 한다? K 곱하기 K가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아까 저희가 찾았죠. 여기는 바로 1 곱하기 1, 여기는 2 곱하기 2 이런 식으로 K값, 저희 변수를 치면 K값이 곱해져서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그 결과를 저희는 G라는 변수에 만들어서 넣을 거고요. 저희 출력을 K가 아닌 G로 이제 바꿔줘야겠죠. 왜냐면 G가 바로 이 두 수의 곱을 넣어준 변수니까요. 그래서 저희 프로그램 한번 돌려볼까요? 네, 1, 4, 9, 16, 25인데요. 이게 지금 보시면은 결과가 잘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좀 헷갈리시죠? 그래서 약간 결과를 띄워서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결과 뒤에 이렇게 빈 칸을 띄워서 보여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좀 결과를 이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때요? 1, 4, 9, 16, 25. 1, 4, 9, 16, 25. 어떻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좀 쉽지 않을 수 있는데 이렇게 맨 처음에 이 K라는 규칙을 찾은 다음에는 또 다른 규칙, 그러니까 K가 서로 곱하는 규칙, 이거를 또 담을 수 있는 변수를 생각하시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데요. 지금처럼 이렇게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새로운 변수들이 필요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새로운 변수를 떠올리는 어떤 연습과 훈련들이 좀 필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분명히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1-4번 같은 경우는 여러 번 한번 생각해 보시고 여러분이 한번 직접 꼭 풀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